자, 미서기 창을, 네 짝을 보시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중간에 여기 딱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한 쌍, 한 쌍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요 두 개만 그릴 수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얘 두 개를 그대로 여기다가 갖다 놓고 그린 다음에 여기를 기준으로 미러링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보시죠. Rectangle 골뱅이 2400, 1200, offset 45mm. 자, 다시 rectangle 여기서부터 midpoint까지. 응? 다시 rectangle midpoint까지. 여기에 문이 한 쌍이 들어가는 거죠. 중간까지. 자, offset 60mm. 다시 라인 midpoint에서 선을 내려긋고, 요 틀이 60mm죠? 그러니까 offset 30mm씩. 자, trim. 그럼 한 쌍 만들어진 거 보이시죠? 이때 mirror. 자, 이렇게 선택하시고, 자, mirror. 자, 이해되시나요? 자, 한번 해보시죠. 지금 같은 경우 얘는 높이가 1200이죠. 그죠? 이건 작은 거예요. 그죠? 그렇다면 거실 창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거실 창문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이렇게 거실 창문 같은 경우 이렇게 바닥이 있으면 offset 2400, 이렇게 천정이 2400이란 말이죠. 그죠? 그렇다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만들까요? 자, 실무에서는 이렇게 300mm를 위로 올립니다. 300mm를 이렇게 위로 올려요. 실제로는. 그리고 여기에 rectangle 골뱅이 2400, 아니 2100, 2100. 자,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만듭니다. 이해되시나요? 오늘 여러분들 집에 가셔가지고 거실 창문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거실 바닥이 있으면 거실 창문까지 이렇게 턱이 있고 그 위에 창문이 있을 거예요. 그죠? 왜냐면 300mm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 45mm offset하고 다시 rectangle 끝점에 midpoint까지 offset 60mm, 다시 라인 midpoint에서 midpoint까지 offset 30, trim.
그 다음 미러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한번 그려보시죠. 근데 전산응용 건축제도 기능사에서 이렇게 하면 망해요. 전산응용 건축제도에서 이렇게 하면 망해요. 이게 시험이 옛날 시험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기준이 옛날 기준이다 보니까 이렇게 그리면 망해요. 어떻게 하냐면 통으로 개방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요. 여기다가 line offset 2400 이렇게 개구부를 이렇게 통으로 내줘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왜 보통 뭐 빌라라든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왼쪽 걸 써요. 그런데 단독주택 같은 걸 생각해 보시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단독주택을 설계합니다. 그러면 보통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거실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쪽처럼 그려야 된단 말이죠. 이해되시죠? 자, 얘도 방법이 두 가지예요. 얘도 방법이, 아이고, 스트레치. 얘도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제가 두 가지를 다 그려볼 테니까 한번 보세요. 첫 번째는 이거 그대로 활용하는 겁니다. 카피. 첫 번째는 얘를 그대로 활용하는 겁니다. 뭐라? Distance 2400 아닌가요? 2400인데 2100으로 했네. 다시 그려야 되겠다. 자, rectangle 2400에 2400. 2100 아니고 여기 2100 아니고 2400이에요. 여기가 2400이죠. 그죠? 창문 하나가 600이죠. 600이죠. 4개니까 2400으로 그려야 돼요. 아직 잠이 들깬 모양입니다. 2100으로 했네. 이런. 자, offset 45mm. 자, rectangle midpoint offset 60 다시 똑같죠? 이걸 통으로 그리는 겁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통으로 그리는 겁니다. 이렇게 아예 통창을 내버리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보통 이런 경우는 폴딩 도어.
아시죠? 이렇게 그 폴딩 이렇게 접히는 거 있죠? 폴딩 도어. 주로 카페에서 많이 쓰죠. 주로 폴딩 도어는 주로 이렇게 설계를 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문을 양쪽으로 이렇게 폴딩 시켜가지고 완전 개방시키는 경우죠. 그럴 때는 주로 이렇게 설계를 해요. 근데 보통 우리가 아는 여닫이 창으로는 이렇게는 잘 하진 않아요. 근데 폴딩 도어로는 이렇게 잘해요. 일단 이렇게 한번 그려보시죠. 옆에 우리 이거 그렸던 거 복사해서 스트레치를 쭉 늘려버리면 돼요. 한번 해보시죠. 잘 이해 안 되면 그리시면 돼요. 전산응용 건축제도에서는 이렇게 그리셔도 문제 없어요. 근데 이렇게 그려도 돼요. 자, 잘 보세요. Rectangle. 자, offset 45mm. 그 다음에 창문의 높이가 얼마예요? 2100이죠. 그죠? Offset 2100. 이렇게요. 2100mm를 기준으로 자르는 겁니다. 자, 여기가 2100이잖아요. 여기서 이 아래로 45mm offset 합니다. Offset 45mm. 창틀이 이렇게 생긴 거죠. 자, 창틀을 이렇게 끊어버린 겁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100. 아니, 위에, 이 위에 선까지, 이 위에 선까지가 제일 아래에서 여기까지가 2100. 이해되셨나요? Rectangle, midpoint, offset 60mm, 다시 line, midpoint, offset 30mm, Trim, 자, 미러. 자, 이해되시나요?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느냐? 다시 여기서 rectangle, midpoint, offset 60mm, 다시 line midpoint, offset 30mm, Trim, mirror. 이렇게요. 이해되셨나요? 자, 한번 해보시죠. 이런 경우가 옛날 한옥 있죠. 옛날 집. 그러니까 한옥을 개량한 집들이 주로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전산응용 건축제도 기능사에서는 이렇게 문이 이렇게 두 개를 쓰시면 돼요.
얘를 써도 되고 얘를 써도 되고, 물론 이렇게 쓰면 이 위에 부분 안 그려도 되겠죠. 그죠? 조금 편하니까. 요즘은 이렇게 통창을 쓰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근데 옛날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도 많이 써요. 자, 한번 해보시죠. 자, 그럼 평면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자, 라인을 그리고 offset, 자, 150. 자, 다시 라인을 그리고 라인을 그리고 offset 45mm. 요게 창 틀이죠? 다시 라인 midpoint에서 이렇게 되겠군요. 이 중심선, 중간선을 기준으로 창문이 형성이 되는 거죠. 다시 라인 midpoint에서, 네. 어? 얘 왜 다르지? 아, 다르구나. 오늘 확실히 잠이 덜 깬 것 같네요. 자, 중요한 건 이렇게 잘라야 돼요. midpoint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짝을 만드는 겁니다. offset 40mm, 라인 다시 한번 midpoint에서 offset 30mm. 자, 이런 식이 되겠군요. 자, fillet 여기 지우면, 자, 요렇게 그리면 약식인 거죠. 전산응용 건축제도 기능사에서는 디테일하게 그리셔야 돼요. 60mm 연장하고요. 다시 offset 60mm trim으로 끊고요. 이때 여길 한 번 더 끊어주세요. 잘 보세요. 제가 여길 잘랐죠. 그죠? 그럼 여기는 뭔가요? 틀이 있나요? 유리가 있나요? 유리만 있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리고 자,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 여기 레이어 있네. 라인. 그러면 지금 그리는 이 선은 어떤 부분의 선일까요? 지금 그리는 이 선은 어느 부분일까요? 바로 여기가 보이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단면이 아니고 입면이 되는 거죠. 여기를 끊는다고 보시죠. 그러면 여기는 단면으로 보입니다. 여기 단면으로 보이고 여기가 단면으로 보이겠죠. 그러나 여기는 뭘로 보여요? 입면으로 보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색상이 달라져 버리는 겁니다. 여기하고 여기가 무슨 색으로? 입면선으로 이렇게요. 하얀색으로 바뀌어 버리는 겁니다. Line, midpoint, 유리는 마감선, 즉 가는 선, 여기서는 이렇게요. 초록색 선을 쓰시면 돼요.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똑같아요. 이렇게 그리셔야 돼요. 여기가 입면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여기는 단면이에요. 여기 단면입니다. 여기 단면이에요. 여기가 바닥이죠. 그죠? 창틀이잖아요. 창틀이 입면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색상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미러를 하는 겁니다. 대칭. 그래야 이렇게 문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자, 완성시켜 보시죠.
그러면 각각의 입면이 다 다르겠죠. 그죠? 라인, offset, 420, 네, 벽체가 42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300mm 이렇게 턱이 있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있는 거죠. 이 중에 누굴 쓰는 거예요? 자, offset 150, 이쪽이 실내, 이쪽이 실외, 오른쪽이 실내, 왼쪽이 실외. 자, 이해되시죠? 자, offset 45mm. 자, 여기는 단면, 다시 offset 45mm. 자, trim 여기는 단면. 다시 라인 midpoint에서 하나만 그리면 된다 그랬어요. Offset 40mm, offset 60mm. 자, trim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Offset 60, trim. 자, 전체를 쭉 확대해 놓고 다시 trim. 다시 라인, 카피. 자, Match Properties, 다시 카피. 얘는 midpoint, 여기는 마감. 이렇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그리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한번 그려보시죠. 이거 여기 저기랑 그리는 거랑 똑같죠? 자, 여기까지 그려보시죠. 똑같아요. 라인을 이렇게 그립니다. 자, offset 420mm, 그 다음 trim으로 끊고, 자, offset 150mm, offset 45mm, 자, trim으로 끊고, 자, 필요 없겠네요. 자, offset 45mm 끊고, 다시 trim으로 끊고, 라인 다시 그립니다. 입면이죠. 그 다음 라인 midpoint에서 중간점에서 선을 내려 긋고 offset 40mm, offset 60mm, trim으로 끊고 다시 offset 60mm, trim으로 끊고, 자, 전체 확대해서 trim으로 끊고 다시 라인 카피, 끝점, 중간점, 끝점. 자, Match Properties로 입면 만들어주고 얘는 뭐가 돼요? 네, 이렇게 마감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경우라면 이렇게 생긴 거죠. 이해되셨죠? 자, 한번 해보시죠. 이게 정투상이 잘 돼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겁니다. 정투상이 잘 돼야 이런 게 수월하게 이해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투상을 힘들게, 좀 어렵지만 힘들게 시킨 이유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래서 CAT 2급을 취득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정투상 능력이 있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얘도 만들어 보죠. 라인, offset 150, trim, offset 45. 자, trim. 근데 문제 뭐예요? 이 선이 하나 더 있죠, 중간에. 그러니까 다시 offset 2100, trim. 여기가 2100이고 그 아래로 offset 45mm 이렇게 내려가야 됩니다. 자, 다시 자르고 라인, 자, 이렇게가 입면선으로 바뀌는 거고, 다시 라인 midpoint에서 다시 midpoint에서 offset 40mm, offset 60mm, 다시 offset 60mm, 라인, copy, midpoint 하나, 끝점 하나. 얘는 마감선으로. 이런 모습이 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offset 60mm, 다시 offset 60mm, 라인 midpoint에서 자, trim, copy, Match Properties 선택하고 마감선으로 이런 모습이 되네요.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죠. 이런 모습이 됩니다. 여기가 2100이에요. 자, 카피, 복제를 했습니다. 여기가 실내라고 했습니다. 여기가 실외라고 했고요. 실내는 목재, 실외는 알루미늄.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재질이 다른 거죠. 이렇게 재질이 달라졌을 때 얘는 여기 해치가 들어가야 돼요.
다시 해치. 이렇게요. 이해되시나요? 목재니까 여기는 목재입니다 라고 해줘야 돼요. 그러나 스테인레스나 알루미늄이나 얘네들은 없단 말이죠. 그리고 심지어 얘네 두께가 작아요. 이렇게요. 이동하기 이렇게 밑으로 15mm extend 이렇게요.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작게 들어가야 돼요. 다시 볼까요? 이동하기 15mm 연장하기. 자, 끝점도 이렇게요. 이해되셨나요? 또 하나 offset 10mm 이렇게요. 이 레일, 이거 가이드죠. 창문에 가이드 표시해 줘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건 지우고 offset 10mm 라인 midpoint에서 자, trim 이렇게요. 가이드를 이렇게 하셔도 좋고 두 종류가 있는 거죠. 그냥 이렇게 하셔도 좋고 이해되시나요? 이건 편하신 대로. 근데 어쨌든 이 끝단이 이렇게 돼야 돼요. 이중창이잖아요. 이중문이잖아요. 나무, 목재일 때, 그 다음 알루미늄 스틸일 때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얘도 마찬가지 10mm fillet trim 이렇게요. 그래서 해치는 여기만, 목재만. 얘는 30mm 45도 해치니까 이렇게. 이게 완성된 모습입니다. 자, 완성시켜 보시죠.